손순자 집사입니다. 민수기 22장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편이더라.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미디안 장로들에게 이르되 이제 이 무리가 소가 밭에 풀을 뜯어 먹음 같이 우리 사방에 있는 것을 다 뜯어 먹으리로다 하니 그때 십볼의 아들 발락이 모압 왕이었더라. 그가 사신을 브올의 아들 발람의 고향인 강가 브돌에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이르되 보라, 한 민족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 맞은편에 거주하였고 우리보다 강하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니라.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이 손에 복채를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러 발락의 말을 그들에게 전하매 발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모압 귀족들이 발람에게서 유숙하니라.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말씀하시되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이 누구냐? 발람이 하나님께 아뢰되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내게 보낸 자들이니이다. 이르기를 보라, 애굽에서 나온 민족이 지면에 덮였으니 이제 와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몰아낼 수 있으리라 하나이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귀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의 땅으로 돌아가라. 여호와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모압 귀족들이 일어나 발락에게로 가서 전하되 발람이 우리와 함께 오기를 거절하더이다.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매 그들이 발람에게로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십볼의 아들 발락의 말씀에 청하건대 아무 곳에도 거리끼지 말고 내게로 오라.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시더이다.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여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호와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을 더하실지 알아보리라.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는 포도원 사이 좁은 길에 섰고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에 짓누르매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아가서 좌우로 피할 데 없는 좁은 곳에 선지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 때리느냐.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더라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그가 말하되 없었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심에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내 나귀를 이같이 세 번 때렸느냐. 보라, 내 앞에서 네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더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였으니라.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를 살렸으리라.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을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하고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니라. 발락은 발람이 온다함을 듣고 모압 변경의 끝 아르논가에 있는 성읍까지 가서 그를 영접하고 발락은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특별히 사람을 보내어 그대를 부르지 아니하였느냐? 그대가 어찌 내게 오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대를 높여 존귀하게 하지 못하겠느냐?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오기는 하였으나 무엇을 말할 능력이 있으리이까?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시는 말씀 그것을 말할 뿐이이다. 발람이 발락과 동행하여 기럇 후소에 이르러서는 발락이 소와 양을 잡아 발람과 그와 함께한 고관들을 대접하였더라. 아침에 발락이 발람과 함께하고 그를 인도하여 바알의 산당에 오르매 발람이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의 진 끝까지 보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28장 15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판결 흉패를 에봇 짜는 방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만들되 길이와 너비가 한 뼘씩 두 겹으로 네모 반듯하게 하고 그것에 네 줄로 보석을 물리되 첫 줄은 홍보석, 황옥, 녹주옥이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벽옥으로 다 금테에 물릴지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대로 12이라. 보석마다 12지파의 한 이름씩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새기고. 아멘. 아마 여러분들은 처음 만나는 사람의 옷을 보고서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실 것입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제가 만약 조선시대에 있었다면 대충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신분제도가 있어서 신분에 따라서 사람들이 옷 입는 양식, 그 재질 이런 것들이 다 달랐습니다. 조선시대에는 크게 양인과 천인으로 나눴는데 양인은 양반, 중인, 상민 또는 평민이 있었고 또 천인에는 노비와 백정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양반, 중인, 상민, 천인 이 네 계급으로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신분에 따라서 사람들이 입을 수 있는 옷이 달랐습니다. 그리고 가장 신분이 높은 임금은 그 임금만 유일하게 입는 옷이 있었습니다. 그 옷은 곤룡포 그리고 어의 이렇게 불립니다. 이 옷은 임금만 입을 수 있는 옷인데 임금의 옷에는 가슴에 둥근 모양의 판을 붙여서 장식했습니다. 이것을 보라고 부르게 되는데 이 보 안에는 구름 속에 용을 수놓게 되었습니다.
또 남성들, 양반들의 경우에는 관리가 된 후에 신분이나 직책에 따라서 옷의 색깔, 그리고 또 등이나 가슴에 수놓은 수나 이 수놓은 동물들의 숫자나 또 종류에 따라서 이 사람의 신분이 어떤 것인지, 어떤 직책인지 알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옷만 보고는 이 사람이 도대체 어떤 일을 하는지 우리는 잘 알기 힘듭니다. 하지만 누가 봐도 알 수 있는 옷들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특별한, 평소에 보지 못한 그런 옷이 있죠. 제가 그런 옷을 본 적이 있는데요. 전에 사역하던 교회 바로 건너편, 큰 길 건너편에 유명한 패션 디자이너가 하는 샵이 있었습니다. 이 샵의 쇼윈도에는 정말 누가 봐도 아, 이 디자이너의 옷이구나라고 알 수 있는 그런 작품들이 걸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계절에 따라서 계절이 바뀌어도 옷이 바뀌어도 아, 이 디자이너의 옷이구나, 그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옷들은 거의 순백색이 가득한 옷이었고 또 그 순백색 위에 황금색 무늬가 놓여져 있었습니다. 이 샵은 바로 유명한 앙드레 김 샵이었습니다. 그 옷들은 제가 줘도 못 입는 그런 옷들이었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옷 이야기로 시작하는 것은 오늘 본문도 대제사장의 옷에 대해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본문은 다른 기물들과 다르게 아주 세세하게 대제사장의 옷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15절에서 30절까지 대제사장의 옷 중에 판결 흉패라는 것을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흉패라는 것은 이 천을 이렇게 접어가지고 가로와 세로 각각 22cm 정도 되는 이 사각형을 만들고 그 위에다가 정사각형 이 모양 위에다가 섬세하게 금테를 두르고 또 그 위에 12개의 보석을 놓는 그런 옷이었습니다. 이 12개의 보석에는 이스라엘 지파의 이름을 하나씩 새겨놓는데 우리는 이 보석들이 정확히 어떤 보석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이 보석의 색을 묘사해 놨지만 우리는 히브리어를 통해서는 도대체 이 보석의 색이 정확히 무엇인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것은 이 12개의 보석들은 각각 다른 색과 다른 이름들을 가졌다는 것이죠. 이 보석은 둥글고 또 볼록한 모양으로 잘 손질되어 있었고 그 겉면이 매끄럽고 광택이 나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보석 위에 야곱의 12아들 12지파의 이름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 12개의 보석은 가로로 4개씩 세로줄로 3개 이렇게 만들어져서 흉패에 부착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12개의 보석이 달린 이 네모난 흉패 안에 또 겹을 만들어서 우림과 둠밈이라는 것을 넣어두었습니다.
이 보석들이 박힌 옷, 이 부분을 판결 흉패라고 부르는 이유는 이 판결하는 일을 하는 그 우림과 둠빔이 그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판결이란 말은 법적 효력을 지니는 판례라는 뜻인데, 이 대제사장의 흉패는 국가의 중대한 일에 대해서 결정할 때 그 안에 있는 결정에 대한 것들을 할 때 우림과 둠빔을 사용해서 판결하는 하게 되고, 또 이 우림과 둠빔을 보관하는 장소가 됩니다. 이 우림과 둠빔에 대해서 28장 30절에 나오는데, 우림이란 말은 이 빛이란 말의 복수형입니다. 그래서 빛들 이렇게 알 수 있고요. 둠빔이란 말은 온전함이란 말의 복수가 되어서 완전을 뜻합니다. 그래서 루터는 이 우림과 둠빔을 빛과 공의로 번역하기도 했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냥 우림과 둠빔으로 번역이 되고 있죠. 학자들은 이 우림과 둠빔에 대해서 다양한 주장들을 하지만 우리는 정확히 그것이 어떤 형태를 띠었는지 재료는 무엇인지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구약시대 초기에 이 우림과 둠빔을 사용해서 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할 때 가부를 결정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우림과 둠빔이 있는 흉패를 입고 대제사장이 이 결정하는 일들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판결 흉패와 우리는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대제사장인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 12지파의 이름이 새겨진 흉패가 있는 옷을 가지고 옷을 입고 그 안에 우림과 둠빔을 넣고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은 대제사장인 아론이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결정을 하기 위해서였고, 그리고 이 흉패를 품고 다녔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이름은 대제사장의 가슴에 있는 판결 흉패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문제를 결정하는 중요한 도구인 우림과 둠빔도 이 안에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이 문제를, 이 부분을 해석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시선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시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의 시선입니다. 왜냐하면 이 두 존재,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중간에 판결 흉패를 입은 대제사장이 존재합니다. 양쪽에서 이 대제사장을 바라봄으로, 이 시선을 확인함으로 우리는 이 판결 흉패에 대한 이야기를 해석해 낼 수 있게 되는 거죠. 첫 번째 시선은 하나님의 시선입니다. 하나님은 대제사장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바라봅니다. 대제사장의 판결 흉패에는 12개의 보석이 박혀 있다고 했습니다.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보석들을 보시면서 그 안에 새겨진 이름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생각하십니다.
하나님의 시선은 대제사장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바라보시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이름을 돌이나 나무 조각이 아닌 아름다운 보석에 새겨 넣으시고 아름답게 바라보셨습니다. 하나님은 대제사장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그렇게 아름답게 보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또한 그렇게 아름답게 바라보십니다. 우리를 그냥 죄인으로, 나에게 벗어난 너희들, 나를 배반한 너희들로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것이죠. 우리의 죄를 덮으시고 씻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바라보십니다. 우리의 죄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사랑의 존재로 우리를 보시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소유인 것을 확인하십니다. 우림과 둠밈을 통한 결정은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소유권을 보여주십니다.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삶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결정권들이 하나님에게 있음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아시고 깨달으시고 날마다 보시며 너희가 나의 소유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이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또 대제사장의 옷을 통해서 이 판결 흉패를 통해서 바라보는 두 번째 시선, 바로 백성이 바라보는 시선입니다. 백성은 대제사장을 통해서 누구를 봅니까? 하나님을 봅니다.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해서 대제사장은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이름이 새겨진 판결 흉패를 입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은 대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대제사장을 통해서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깨닫게 되는 거죠. 결정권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에게 있는 것이구나. 내 삶이 하나님에게 소속되어 있구나. 속해 있구나. 이것은 내가 너희 하나님이며 너희 나의 백성이다 라는 말씀을 하나님으로부터 듣게 되는 것과 같은 의미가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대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을 봄으로써 하나님의 결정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결정을 기대하고 또 하나님의 그 결정에 대해서 응답하는 삶으로 초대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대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삶으로 초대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대제사장의 판결 흉패의 내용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내 삶의 판결권, 소유권, 내 삶의 전권이 하나님에게 있다는 사실을 이 부분이 우리에게 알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결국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소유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우리의 삶은 우리의 중요한 결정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고 맡겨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서 멀리 떨어져서 관망하거나 그냥 지켜만 보는 분이 아닙니다. 그냥 내버려 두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중요한 요소들, 중요한 결정들, 순간들을 하나님은 결정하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결정들을 맡겨놓고, 내어놓고 하나님께서는 친히 그 결정을 이끌어가 주시길 원하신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진입한 후에 하나님의 뜻에 따랐을 때 강대했던 여리고성을 나팔소리와 백성의 함성으로 무너뜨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후에 자신들에 따라서 아이성을 침공했을 때 어떻게 됐죠? 실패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에게 속해 있음을 기억해야 하고 우리의 결정들을 주님 앞에 맡겨드려야 합니다. 잠언 16장 9절에서 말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계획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죠. 계획을 해야죠. 하나님 앞에 열심히 우리의 삶을 계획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계획의 결과들, 결론들을 내 결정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하신 바대로 이끌어 가신다는 것이죠. 그것이 비록 내 생각과 다를지라도 아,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또 있겠구나. 좌절하거나 낙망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깨달아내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내 삶이 하나님 앞에 속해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판결 흉패를 통해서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결정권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려야 한다는 것. 내 삶이 주님에게 속했음을 인정하는 것. 그리고 그 주님 앞에 날마다 나아가서 제사하며 예배하며 하나님을 만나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결정을 기대하고 또 그 결정을 순복하고 인생을 열심히 계획해가지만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에 좌절하거나 낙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또 다른 그리고 새로운 그리고 하나님의 준비하신 계획을 기다리며 기대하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삶의 결정들을 하나님 손에 맡겨드리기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결정에 우리가 순복하고 그리고 그 결정들을 따라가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우리의 삶을 계획하지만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은 삶 가운데 포기하거나 낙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또 하나님이 준비하실 또 다른 새로운 놀라운 삶의 모습들을 기대함으로 오히려 일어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계획 그리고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결정을 우리가 순복함으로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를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